저는 대한민국의 부정선거 이슈에 관심을 갖고 주시하고 계신 바깥 분들을 위해 이 시간 짧은 영어 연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Dear brothers and sisters of the free world, today, South Korea, one of Asia's most advanced democracies, is not just exporting pop culture. It is exporting a crisis of democratic legitimacy. We are now witnessing active C C P intervention on our soil. Our elections are no longer sovereign, and the votes of our people are no longer being counted as cast. Mountains of evidence pointing to election fraud have already been made public. This includes footage of sealed ballot boxes being torn open to insert ballots of unknown origin, pristine, unfolded ballots with no crease marks, and surveillance cameras that remained inexplicably frozen for extended periods. And more disturbingly, voting outcomes that defy statistical logic continue to emerge. Yet, when questions are asked, the response isn't transparency. It is silence, ridicule, censorship, and legal intimidation. We've all been blinded by the media, one that has been romantically dysfunctional in its relationship with the National Election Commission. Not only do they fail to question power, they shield it with devotion. Let it be clear, this isn't about one party or the other. It's about whether the fundamental promise of democracy, that our vote counts, can still be kept. Why does this matter? Because if election fraud can happen in a democratic state like South Korea, under the cover of government denial and institutional arrogance, it can happen anywhere else. Remember this, freedom does not die in darkness. It dies in silence. Be awake or be next. Finally, to those who still have the audacity to label us as far right while refusing to defend the most basic principles of democracy, I leave you with the words of Saint Athanasius of Alexandria. If the world is against the truth, then I'm against the world. 여러분, 세상이 진실을 거부한다면 저희가 세상을 거부합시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광진구에 거주하고 있는 스물다섯 살의 정상민이라고 합니다. 인사드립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 우리 모두보다 먼저 현실과 타협하지 않고 진실을 밝히기 위해 싸우신 황교안 전 총리님, 민경욱 전 의원님을 비롯한 앞에 계신 박사님들, 변호사님들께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네, 마지막이니까 저희 구호 한번 다시 한번 외치고 파이팅 있게 가봅시다. 윤 again! 윤 again! 부정선거 수사하라! 네, 저는 앞서 나오신 분들처럼 어, 서울대에 다니지 않고 법을 공부하지도 않습니다. 어, 저는 사업을 준비하며 생계를 위해 매일 새벽 다섯 시 반에 일어나 아침밥을 먹고 여섯 시 반 출근을 위해 버스에 오르는 평범한 청년입니다. 오늘도 열한 시에 퇴근하고 일 마치고 친구 집에 급하게 가 옷을 갈아입고 이곳으로 달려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부정선거 부패 방지대 발대식에 모인 우리, 각기 다른 자리에서 살고 다른 생각을 하고 있던 우리 한 명 한 명이 한 마음으로 모이기로 한 이 결심은 단순한 참석이 아닙니다. 지난 다섯 달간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한국 사회의 목차 하나를 가득 채울 만한 수많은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출근길 버스에서 창밖을 바라보며 이 짧은 시간 동안 무엇이 나를 움직이게 했는가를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오늘 도대체 무엇이 제각기 다른 우리들을 하나 되게 만드는가, 도대체 무엇이 우리를 바꿨는가, 나아가 무엇이 나 정상민이라는 한 인간을 바꾸는가에 대해 짧게 말하고자 나왔습니다. 제가 존경하는 토론토 대학의 조던 피터슨 교수는 인류의 역사는 소수의 희생을 통해 이어져 내려왔다고 합니다. 비록 저의 짧은 인생에서도 돌이켜보면 저를 바꾼 것들은 옳은 조언들이나 엄한 꾸짖음들이 아닌 아무런 대가 없는 저의 부모님의 사랑, 선생님의 헌신, 그리고 이천 년 전에 돌아가신 한 분의 사랑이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바꾸는 것은 뉴스의 자극적인 헤드라인, 교묘한 말장난, 그리고 다수의 폭정이 아닙니다. 우리는 한 사람이 편안한 삶과 권력의 안락함을 버리고 이해할 수 없는 인생을 건 선택을 할 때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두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투표 관리인이 뭉개져 있는 수천 장의 투표지, 두 장의 투표지가 한 용지에 인쇄되어 있는 배춧잎 투표지, 접힌 자국이 없는 신권 다발 투표지와 국정원 감사에서 확인된 전산 조작이 가능한 선관위 내부 전산망, 물증과 증언은 차고 넘칩니다. 군대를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군생활 중 우리에게 보장된 개인정비 시간이나 외출 외박, 휴가가 일명 잘리게 되면 우리 군인 친구들은 분노합니다. 저는 논산 육군훈련소에서 조교를 일 년 반 동안 하고 온, 어, 육군 만기 전역, 어, 병장입니다. 어, 할 수 있는 욕이란 욕은 다 하고 분노하고 동기 후임들 심지어 바깥 친구와 부모님들에게 전화를 걸어 나 휴가 잘렸다, 부당하다 얘기합니다. 휴가에 관한 군법만큼은 군 법무관보다 더 잘 알고 있는 게 저희입니다. 회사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차를 상사의 눈치가 보여 못 쓰게 되면 얼마나 화나고 친구들에게 신사한탄을 합니까? 그런데 자유민주주의 국가의 주권자인 국민의 유일한 주권 행사인 선거에 부정이 있다고, 투표지가 이상하다고, 씨씨티비가 가려져 있다고 말하고 다니는 우리를 뉴스에서는 극우라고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군대에서 회사에서 보장받아야 할 권리를 침해받아 그렇게 화나셨으면서 왜 부정선거 의혹과 물증들에는 침묵하십니까? 안 그렇습니까? 부정선거는 단순한 숫자의 오류가 아니라 우리의 자유를 빼앗고 우리의 목소리를 억압하며 우리의 미래를 위협하는 행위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느끼는 분노와 절박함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지금이 행동할 때입니다. 여러분, 지금이 행동할 때입니다. 이미 수천 명이 진실을 위해 일어났습니다. 이 기회를 놓치면 우리의 미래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부정선거가 의심된다면 지금 부방대에 가입합시다. 우리의 아들, 딸에게 엄마 아빠는 자유를 위해 싸우노라고 자랑스럽게 말할 날을 위해 함께 외칩시다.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우리의 목소리가 대한민국을 바꿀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민경욱 의원님의 말씀을 듣고 제가 마지막 한마디만 더 하고 싶습니다. 이번 조기 대선을 당연히 저희가 이기기로 저희가 자신하지만 만약 진실을 밝히지 못한다면, 못한다 해도 저희 이공삼공 세대 절대 끝까지 물러나지 않, 않을 겁니다. 이십 년 전, 삼십 년 전 그들이 바퀴벌레처럼 사회에 남아 지금 권력을 침투한 것처럼 저희는 저희 기술과 똑똑한 머리들로 끝까지 사회에 남아 저희 자유 대한민국을 끝까지 지킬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구호 외치고 들어가겠습니다. 우리는 싸워야 합니다. 싸우자! 이기자! 싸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부정선거 어, 청년들 파이터즈 대표 아까 전에 이서진 대표님 오셨는데 마지막으로 어, 저희 한 말씀 해주시고 어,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방금 정말 연설 감동적이었죠? 네! 정말 많은 이공삼공 청년들이 지금 같이 부정선거에 대해 알리려고 간절, 간절한 마음으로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잘한다!
그러니까 절대 포기하지 말고 우리 끝까지 함께 싸우십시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공삼공 청년들은 예쁘 Youth Election Fraud Fighters에 들어와서 우리와 같이 싸웁시다.
싸웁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더 크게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큰 박수로, 더 큰 함성으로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젊은이들이 말했습니다. 절대 포기하지 말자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저런 젊은 청년들이 포기하지 말자고 하는데 저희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끝까지 싸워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리고 세상이 바뀌지 않으면 우리가 세상을 바뀌겠다고 바꾸겠다고 우리 청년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청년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 구호 외치고 또 간단한 광고가 있는데요. 자, 여러분, 제가 부정, 아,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은요, 우리 구호하기 전에 우리 마지막으로 광고가 있다고 합니다. 다음 주부터 아주 중요한 집회가 있다고 하는데요. 우리 부방대에서 열심히 싸우고 계시는 천창용 대표님 올라오셔서, 위원장님 올라오셔서 지금 다음 주에 있을 거 간단하게, 간단하게 우리, 어, 시민분들에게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안녕하지 못하죠? 안녕하십니까?
아니요.
이 시국에 안녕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안녕하지 못하죠?
네.
저 역시도 안녕하지 못하고 경남 거제도가 집인데 올해 딱 십 년차 여야 할 것 없이 부정선거를 다 경험해봤습니다. 자, 앞에 민경욱 대표 사일오 투쟁본부, 또 우리 황교안 전 국무총리 부방대 총괄대표님, 지금은 후보로 나오셨기 때문에 잠시 자리를 내려놓았지만은 저는 이천십육 년도부터 대한민국에 만연한 부정선거를 알았고 이천십칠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부정선거 노숙투쟁을 시작해서 민경욱, 황교안 대표, 국토부, 부방대, 부방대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일 대한민국 국회 앞에서 마지막 전쟁을 선포했습니다. 부정선거와의 마지막 전쟁을 황교안 대표님과 함께 부방대 생기기 전부터 선포를 했습니다. 여러분, 부정선거 인정하십니까? 네. 부정선거는 단순한 의혹이 아닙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부정선거는 명백한 팩트입니다. 지금 황교안 대표님 페이스북에, 또 권오영 변호사님 페이스북에, 민경욱 대표의 페이스북에, 유튜브 채널에 매일같이 올리고 있습니다. 우리 박지원 변호사도 나오셨는데 매일같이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정선거는 구십구 퍼센트가 아닌 백 퍼센트입니다. 여러분. Election fraud 사기라고 했는데 선거 사기입니다. 여러분. 대한민국 선거는 사기입니다. 동의하십니까? 이 사기 선거를 바로 잡지 못하면은 우리는 이재명 같은 말도 안 되는 최고의 양아치 집단에게 지배를 받습니다. 꼭 이 바로 잡지 못하면은 여러분, 지금 윤석열 대통령 어게인 정신 어게인 정신 하는데 부정선거 척결을 위해서 비상계엄을 하신 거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비록 부정선거로 장악한 가짜 국회들이 불법으로 탄핵을 했고 불법으로 체포를 했고 불법으로 파면을 시킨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자, 헌법재판소 헌법재판관 여덟 명 중에 여섯 명이 선거관리위원장 출신입니다. 오늘 민경욱 대표님 페이스북에 올렸는데 하나같이 다 검사 내지는 법조인들입니다. 판사들입니다. 법조 카르텔이, 카르텔이 대한민국을 사실상 장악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동의하십니까?
맞습니다.
네, 더 이상 선거는, 사기 선거는 치르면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자, 부정선거 명백한 증거가 차고 넘치기 때문에 행동에서 국민 저항권으로 상습 부정선관위 범죄 집단, 상습 부정선관위 범죄 집단이라고 공개적으로 제일 먼저 말한 것 같아요. 아무튼 이런 사실에 대해서는 나를 고발하지 못합니다. 그 앞에서 집회 시위했다고 해서 예, 일곱 번, 여덟 번 고발하는데 이것을 바로잡지 못하는 우리와 우리 미래 세대 자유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과천 선관위 범죄 집단 앞에서 범죄 집단 타도를 위해서 전한길 선생님, 민경욱 대표, 또 많은 애국시민들과 함께 농성에 들어갑니다. 여러분 함께 행동해 주시겠습니까? 자, 약 삼 개월 투쟁한 전한길 선생님, 정말 네, 그렇게 많이 알려진 사람도 공개적으로 투표 관리관 사임 그걸 요구했는데, 박주현 변호사 다 요구했는데 네, 거부를 했습니다. 거부를 하면은 부정선거를 자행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황교안 대표님도 민경욱 대표도 부정선거를 아는 사람들은 개인도장 사인을 날인하라고 그렇게 요구했는데 그게 받아들여지지 않으면은 선거를 더 이상 치르면 안 됩니다, 여러분. 네, 짧은, 예, 더 이상 할 말은 많지만 아무튼 다음 주 월요일 오후 네 시부터 무기한 농성에 들어갑니다. 부정선거 척결을 바라는 많은 애국시민들이 다 함께하는 집회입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천창록 티비 포에 다 공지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참고해 주시고 끝까지 부정선거 척결하고 자유대한민국 함께 수호하자! 수호하자! 부정선거 척결하고 자유대한민국 함께 수호하자! 수호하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주 어, 부정.